주말 등장! 자칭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라는 솔의눈은 대체 누가 먹길래 단종도 안 되고 계속 나오는 걸까? 매니아층이 있는 건 알지만 먹어보면 치약 같기도 하고 물파스를 마시면 이런 맛일까 싶단 말이야. 데자와나 실론티 등과 함께 우리나라에서 호불호가 가장 심하게 갈리는 음료수지. 그런데 놀랍게도 솔의눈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출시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연매출 백억씩 꾸준하게 찍고 있는 엄청난 효자템이야. 누군진 몰라도 솔의눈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 솔의눈이 지금까지 죽지 않을 정도로 유지하는 정도도 아니고 건강을 넘어 강인하게 살아남도록 만들어준 거지. 특히 솔의눈은 그 특유의 상쾌함 덕분에 미세먼지가 잔뜩 낀 날이나 황사철에 매출이 오른다는데 매니아층이 매년 이렇게 사 마시니까 롯데칠성의 스테디한 효자 노릇을 하고 있어. 그리고 원래 인기 있는 상품이라면 너도 나도 다 따라 만들지만 솔의눈의 경우 경쟁 상품도 많지 않아서 그 자리를 더욱 견고히 지키고 있지. 이 밖에도 호불호가 갈리는 대표 음료인 실론티도 연 매출 백칠십구억, 이게 보리차인지 맥주인지 콜라인지 싶은 맥콜은 누적 판매량이 육십삼억 캔 이상이야. 로얄 밀크티 데자와는 전국 매출의 이 점 사 퍼센트가 서울대에서 나오는 음료인데 카페인이 높아서 매년 수능 시즌이 오면 매출이 급증한다고 하지. 다른 건 몰라도 호불호 음료 중에 아침 햇살은 진짜 좋아했는데 요즘 왜 맛이 밍밍해진